네, 저는 청년교구를 섬기고 있는 배병욱 전도사라고 합니다. 네, 이 자리에서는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를 혹시 필리핀 따갈로그어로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Kumusta po라고 하더라고요. 네, 우리 혹시 한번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눠보시겠습니까? Kumusta po. 네, 한 번 더 우리 앞뒤로도 이렇게 인사해 보시죠. Kumusta po. 네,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말은 이렇게 하더라고요. Mahal ka ng Diyos. 한번 해볼까요? Mahal ka ng Diyos. 네, 우리 그냥 하면은 조금 어색하니까요. 우리 좀 마음을 담아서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심을 담아서요. 자, 시작합니다. Mahal ka ng Diyos. 네. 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우리 정말 어르신들께서, 신앙의 선배님들께서 먼저 저희를 위해 보여주셔서 그 기도와 격려를 하나님 품고 저희가 필리핀으로 떠날 수 있었고요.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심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마음으로 물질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우리 비전트립 팀원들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네, PPT 혹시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지난 1월 24일부터 31일까지 한 주 동안이었죠. 저와 부장님을 포함한 총 20명의 비전트립 팀이 필리핀 민도로 섬으로 비전트립을 떠났습니다. 민도로라는 섬에는 망얀이라고 불리는 원주민들이 많이 사는데요. 되게 가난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 산악 지역이기도 하고 태풍이 오고 산사태가 일어나면 자주 길이 끊긴다고 합니다. 접근이 용이치도 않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도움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 저희를 이번에 저 곳으로 보내셨더라고요. 가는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동하는 여정 자체가 힘들어요. 순수하게 이동 시간만 쓴 겁니다. 비행기를 타고 마닐라까지, 또 마닐라에 내려서 항구까지, 네, 또 항구에서 민도로 섬까지 다른 항구로 가는데 저만큼 걸리고요. 또 내리면은 울랑우안이라는 원주민이 사는 마을까지 또 지프니라는 덜컹덜컹 거리는 차를 타고 저만큼 들어가야 합니다. 순수 이동 시간만 12시간 이상이 걸리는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네, 사진 한번 보세요. 출발할 때 모습입니다. 우리 청년들 출발할 때는 네, 뽀송뽀송하죠.
네, 아직까지는 참 생기발랄하고 귀티가 납니다. 자, 이렇게 출발을 했어요. 이때가 점심입니다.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에서 배를 타기 직전이에요. 이때까지만 해도 상태가 괜찮습니다. 막 화보를 찍는 거예요. 막 청년들이 아직 막 생기가 넘치는 겁니다. 예쁘죠? 다들 이렇게 브로맨스를 보여주기도 하고. 아, 커플이거든요. 네, 둘이 감성 사진도 찍더라고요. 자, 그런데 어느새 해가 지고 저희가 필리핀에 민도로에 도착하니까 해가 졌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들 이런 상태가 돼버렸어요. 하루 만에 저희가 도착해야 할 울랑우안이라는 데까지 들어가는 것은 무리라서 이날 밤 저희는 호텔에서 하루 묵고 그 다음 날이 돼서야 울랑우안이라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을에 도착을 해서 저기가 교회입니다. 저 교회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를 했어요. 교회에 저 보이는 은박로를 깔고 모기장을 설치하면 저희가 자는 숙소가 완성이 됩니다. 비록 막 박쥐가 날아다니고 도마뱀들이 막 벽에 다 붙어있고 뭐가 자꾸 무는 것 같지만 그래도 잘만 했습니다. 보시는 거는 우물 까고 저 앞에 텐트가 하나 보이시나요? 우물에서 한 25발자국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거기에 이렇게 텐트를 설치해서 뭘로 썼냐면 청년들 씻는 곳. 그리고 저 앞에 옥수수 밭이 하나 있어요. 이건 뭘까요? 잘 아시네요. 화장실이었습니다. 대자연의 축복을 누리는 거죠. 별을 보면서 용변을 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곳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 도착해서 이런 사역들을 했습니다. 자세한 모습은 잠시 후에 공연과 영상을 통해 보는 것이 훨씬 더 나을 테니까요. 간단하게 소개만 좀 해드릴게요. 저희 아이들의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해서, 또 우리가 이곳에 왜 왔는지 언어가 통하지 않잖아요. 그걸 뛰어넘어서 우리가 온 이유를 전하기 위해서 이런 공연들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성경학교를 열었어요. 이런 활동들을 했습니다. 또 아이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선물하고자 미니 올림픽을 이런 종목들로 열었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기초적인 생필품을 나누고 기본적인 위생, 기본적인 영양을 좀 보충해주고 싶어서 이런 구제 사역들을 펼쳤습니다. 떠나기 전에 기도 제목 중에 이런 것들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건데요. 사역 중에 천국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아이들 얼굴 한번 보세요. 어때 보이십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자, 우리 팀원들의 표정도 한번 볼게요. 저 아이가 던진 물풍선에 얼굴을 맞아도 즐거워합니다. 하나같이 다 웃고 있어요. 되게 더웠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역들로 인해서 저희는 지쳐있는 상황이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이 비전 트립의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와, 하나님이 정말 여기 함께하고 계신다는 생생한 감동을 우리가 다 함께 느끼고 누렸습니다. 특히 제가 정말 감동받았던 순간들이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손이 되어서 아이들을 안아서 씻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을 깨끗이 닦아주고 이렇게 옷을 입혀줄 때, 그리고 섬김의 본을 보이려고 우리 아이들 상처난 발이거든요. 때 묻은 발을 칵 붙잡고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씻겨주더라고요. 우리의 마음에 정말 생생하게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보내셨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영혼들 축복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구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 있구나. 사역하는 내내 확신이 있습니다. 재은자매라고 이제 재정을 맡은 친구가 있었어요. 돌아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도사님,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는 조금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맞는 말이더라고요. 저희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을 하는 데에는 절대 지루함 같은 건 없었습니다. 이번 비전 트립 통해서 모두가 이런 은혜를 누리고 돌아왔어요. 하나님 때문에 감동했고요. 하나님 덕분에 감격했고요. 그만큼 많이 울고 많이 웃었습니다. 훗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가 자랑스럽게 꺼내놓을 수 있는 귀한 추억들을 가슴속에 꾹꾹 눌러 담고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비전 트립 그렇게 즐겁고 뿌듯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실리라는 지역을 위해서 참 많이 준비를 해서 갔거든요. 근데 이 실리 지역이 사실 안타까운 경험이 있습니다. 지난 비전 트립, 요번 말고 이전 해의 비전 트립에서 이 실리라는 지역을 처음 알게 되고 들어가려고 노력해봤지만 이 지역 사람들이 비전 트립 팀원들과 교제하기를 거부해서 안타까운 마음만 가지고 돌아왔어요. 그 마음을 저희 팀에게 나눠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하나님 전도의 문을 반드시 열어주셔서 우리가 이 실리 지역 사람들하고도 교제하고 복음을 나누고 축복하고 돌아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준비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 거예요. 전도사님, 이 지역에 큰 태풍이 왔습니다. 길이 없어져 버렸어요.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사라져 버렸다는 겁니다. 착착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또 연락이 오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희가 준비하는 사역들 지금의 금액으로는 안 되겠습니다. 배달해 주려는 사람이 없어가지고요. 지금보다 훨씬 큰 금액을 지불해야 배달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저에게 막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실리에 대한 마음을 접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 지역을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있을 텐데 우리가 포기할 수 없지 하고서는 저희가 먹을 거, 저희가 마실 거, 저희가 묵을 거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 지역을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전하지 못하더라도 가지고 가보자, 이 결단을 하고 이제 준비를 했어요. 근데 출발하기 전까지만 해도 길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이 어떻게 결단했냐면요, 우리가 지고 가자. 들 수 있는 건 다 들고 가자. 무거워서 못 드는 거는 울랑우안이란 마을에서 소 한 마리 빌리자. 달구지를 달아서 끌고라도 가자. 그렇게 결단을 하고 이제 출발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출발 하루 전에 선교지에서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선교사님이 이렇게 연락하시는 겁니다. 전도사님, 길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하러 들어갔는데 무너진 다리가 다시 놓아져 있고 길이 뚫렸습니다. 차 타고 들어갈 수 있게 됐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이번 비전 트립 참 기대되네요. 저희가 울랑우안에 도착해서 베이스 캠프를 설치를 빨리 마치고 이 실리 지역이 너무 궁금해서 빨리 확인하러 갔습니다. 진짜 다리가 놔져 있더라고요. 길도 뚫려 있었습니다. 가자마자 저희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뭐냐면요, 실리 지역 사람들이 마을 회관 같은 곳에 모여 있는 것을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네, 혹시 넘어가 버렸네. 한 번도 이제 외지인이랑 이렇게 교제해보지 못한 실리 지역 사람들까지 저기 앉아 있더라고요. 얼떨결에 저희가 저들하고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전혀 계획이 없었던 일이었거든요. 예배를 드리고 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축복하고 또 뭐 이런저런 활동들을, 네, 자꾸 안 넘어가네. 활동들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농구도 하게 됐는데요. 선교사님이 이렇게 찬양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기도하고 농구까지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놀라셨어요. 이렇게나 마음이 열릴지 몰랐습니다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저희가 사실 이 실리 지역 사람들이랑 교제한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갔다 온 직후부터 우리에게 참 어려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팀원들이 아프기 시작하고요. 여러 가지 돌발적인 모습들 때문에 팀원들이 어려움에 빠지기 시작하고요. 정말 거센 영적 전쟁 속에서 팀원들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청휘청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보이시는가? 왜 이런 어려움들을 계속해서 허락하시는가? 고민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 물었습니다. 묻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지금 잠깐 고난을 통과하게 하시는 중이라고. 이 고난을 이겨내고 나면 다시 온전케 하시고 회복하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때가 올 거라고. 이 말씀 붙들고 계속해서 실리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정말 방해가 심했어요. 실리 지역을 들어가기 바로 전날 12시에 현지 실리 지역 리더들이 찾아와서 저희에게 경고를 하고 갔습니다. 다음날 절대로 우리 마을 들어오지 마세요. 그리고 군인들에게 첩보가 들어와요. 지금 실리 지역 리더들과 반국가 세력, 테러리스트들이죠, 접촉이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상황들을 막 마주하면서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던 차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을 테고, 또 청년들이 정말 이 실리 지역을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그래도 근처까지는 가봐야 되겠다 하고선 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어요. 정말 위험할 수 있는 지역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넘겨야 되나 봅니다. 네, 이 군인들이 저희의 길을 열어줬습니다. 하나님께서 군대를 보내주셨어요. 이 군인들이 새벽부터 5시부터 가서 저희 안전을 확보해주고 근처 마을에, 실리 지역은 아니지만 바로 옆에 있는 마을에 저희가 사역할 수 있게 안전을 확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마을까지 들어가서 그 마을에 사는 사람들과 저희가 준비한 물품을 나누고 축복해주고 실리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도시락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반신반의했어요. 몇 명이나 올까? 그런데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희가 준비한 축복의 도시락을 받아간 것 같습니다. 그냥 돌아가기가 아쉬워서 선교사님께 부탁드렸어요. 아무 활동도 하지 않을 테니 마지막으로 조용히 기도하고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군인들이 완전하게 안전을 지켜준 상황이었어요. 저희는 이렇게 기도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길 끝에서 하나님이 새로운 비전을 허락하셨습니다. 여기 모인 이 장소가 실리 지역의 마을 끝이에요. 길이 이렇게 나 있는데 이 길을 향해서 쭉 가다 보면은 다른 마을, 다붕안이라는 이름의 마을이 나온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내년에는 실리를 넘어서 이 길을 통해 다붕안까지 가게 하시겠다. 새로운 비전을 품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 나누지 못할 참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이번 비전 트립에서 제일 많이 하나님께 물어봤던 게 이거였어요. 저희는 하나님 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걸까요? 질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면서 준비했거든요. 철저하게 준비했거든요. 근데 예상치 못한 태풍으로 길이 끊기고 팀원들이 갑자기 막 탈진하고 열병으로 쓰러지고 실리 지역 리더들의 마음이 변해서 출입을 금지당하고 반군에 대한 소문으로 우리의 막 믿음과 용기가 꺾이려고 하고 여러 가지 생각과 감정에 사로잡혀서 비전 트립 팀의 하나됨이 깨어져 가고 하는 이런 영적 전쟁의 한복판을 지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 맞을까 하는 의심마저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섭리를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놀랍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어요. 기도하니까 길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기도하니까 치유의 역사도 보여주시더라고요. 기도하니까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군대를 동원하셔서 우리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고요. 저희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또 흔들릴 때마다 위기 속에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넉넉히 저희가 이겨나가는 과정을 경험을 했어요. 비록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단련시켜 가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저희가 이해할 수 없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더 큰 것이었는지 드러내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우리가 참 깨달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 고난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앞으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비천한 모습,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는 사건을 경험할 거다. 미리 예고해 주세요. 그런데 이건 제자들한테 너무 당황스럽고 어려운 일이 될 게 뻔하거든요. 겉으로 보면은 따르는 스승이 고문당하고 처참하게 실패하고 죽어가는 광경을 봐야 되니까요. 근데 사실 그 고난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께서 버려지시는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께서 실패하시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 가장 큰 승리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죽음을 이긴 생명의 능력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30절과 31절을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제가 곧 마치려 해서 말을 조금 빨리 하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관계할 것이 없다라는 말은요, 어떤 고난도 어떤 영향도 미칠 수 없다는 것을 뜻해요. 즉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임금이 내게 올지라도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모습과 방법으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배경이 될 뿐이다. 딱 그 정도다. 그 이상의 어떤 영향도 내게 미칠 수 없다라고 딱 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조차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는 배경과 도구에 불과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한 것을 배웠습니다. 많은 어려움들과 고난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를 드러내는 배경으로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이 모든 고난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우리 안에 심긴 복음의 씨앗이 얼마나 강력한 능력을 가진 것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 안에 심긴 복음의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고난을 통과해야 되더라고요. 고난을 통과할 때 그 진가가 드러나는 법이더라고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꽃 하나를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얼음새 꽃이라고 하는 꽃인데요. 이 꽃은 눈 덮인 곳에서도 돋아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식물 자체에서 뜨거운 열이 뿜어져 나와서 이 꽃 피운 주변의 눈을 다 녹여버릴 정도라고 합니다. 얼마나 강한 생명력입니까? 이 꽃처럼 우리 청년들 하나하나가 고난을 뚫고 피어났습니다. 각자가 고난을 뚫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발하는 아름다운 꽃잎들로 피어났더라고요. 가장 어둡고 가장 치열하고 가장 힘겨운 현장에서 사랑과 순종과 선행의 꽃잎을 피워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청년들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번 비전 트립을 통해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복음의 씨앗이 실리와 울랑우왕과 모든 영혼들에게 심어지게 하셨어요. 저희는 이제 확신합니다. 저희가 심은 이 씨앗은 어떤 척박한 환경과 고난 속에서도 결국 뚫고 나와 꽃 피워낼 것이라고요. 복음은 절대 실패하는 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방법으로 반드시 꽃 피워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의 복음을 이 땅에 심고 돌아왔다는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뛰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다시 가고 싶어졌습니다. 고생했지만 또 가고 싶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열매 맺었는지 제가 꼭 가서 다시 보고 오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전트립 팀이 겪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중에 계신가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집니까? 하는 생각에 잠겨 계시지 않습니까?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아무리 힘겨워 보이는 상황도 결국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라면요, 우리를 더 온전하게 만드는 과정일 뿐입니다. 한 단계 성숙하게 하시는 과정일 뿐이에요. 십자가 위에서 가장 연약해 보이셨던 예수님이 결국에 승리하셨듯이 우리에게 닥친 어떤 시련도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낙심하지 맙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이 주님의 음성을 붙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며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향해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서로 한 번 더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Mahal ka ng Diyos. 우리 앞뒤로 한번 축복해 보시죠. Mahal ka ng Diyos. 우리 좌우로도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Mahal ka ng Diyos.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전히 그리고 언제나 사랑하신답니다. 이 사랑을 붙들고 날마다 승리의 길로 담대하게 걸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우리 청년들이 준비한 시간들을 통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더 큰 일들을 펼쳐가시는 과정이었고 저희를 성장시켜 가시는 과정이었음을 이제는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평생에 함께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할 때에 날마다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저 땅에 저 척박한 환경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심고 왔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능력이 그 땅을 덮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다시 돌아갔을 때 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는 비록 떠나와 있지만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해주셔서 자라나게 하시고 꽃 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